더라고요. 이게 어떤 시설들이 들어오면 좋을까 저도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잠깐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. 그런데 다른 것보다도 가장 먼저 도서관이 들어왔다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 <laughs> 휴먼시아 2단지의 수준을 알 것 같습니다. 정말 잘 결정하셨고 그렇게 뜻을 세우니까 또 아까 조정호 회장님 말씀대로 도와주시는 분들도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. 또 11,000권이라 그러면은 보통 다른 데 문고가 시작하는 데 비해서 최소한 2배에서 3배 이상 많은 장서를 가지고 시작하는 게 됩니다. 그래서 차동길 회장님이 새마을 문고에서 또 많이 도와주셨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 하람도서관 출발을 도와주신 게 대해서 고맙게 생각합니다. 우리 부천이 시립도서관이 8개가 있고 공공도서관이라고 할 수 있는 작은 도서관 규모가 14개, 또 이런 문고까지 합치면 한 220개 정도의 도서관을 갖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인구 규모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도서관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.